다음날 아침, 펑펑 내리는 함박눈.
이 규정대로 하면
그리고 함께 찾아온 뜻밖의 손님.
반대하고 경쟁을 해갈 수가 없어요.
왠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보인다.
예.
사실 아직 맑은 손은 반쪽짜리 안마원이다. 정식 안마업소로 등록되기 위해서는 한국안마사협회와 보건복지부의 허가가 필요하다. 맑은 손은 안마사협회에는 허가를 받았지만 안마실의 벽 문제로 보건복지부의 허가는 보류된 상태. 그래서 지금은 자유업으로 등록되어 운영 중이다. 아직도 갈 길이 멀다.
규정은 왜 있냐? 안마사가 안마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규정이어야 하거든.
음.
근데 세상이 바뀌어서 커튼이나 쳐놓고 또는 간이 칸막이만 해놓고는 안마를 잘할 수가 없어요.
음.
예, 예전에는 가만히 뜨기만 덮어놓고도 안마를 받았겠지.
음. 음.
지금은 침대도 멋있어야 하고 칸막이도 예뻐야 하고 시트도 깔아야 하고 이런 세상이 변.
네. 네, 맞.
며칠 뒤 열린 조합회의의 주요 안건 역시 보건소 문제. 이른 아침 회의에 골치 아픈 안건이지만 기분 좋은 소식도 들려온다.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마을기업 지정을 받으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는데 그분들하고 뭐 논의를 좀 해보지 않겠냐고 해서 어 좋다고 했는데 한두 번 연락이 오다가 일정을 좀 늦춰 놓았어요.
맑은 손이 출발시킨 작은 움직임이 다른 지역의 안마사들에게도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
연합회나 문제들에 대해서 해볼까.
맑은 손은 이렇게 조금씩 세상을 향한 변화의 싹을 틔우고 있다.